안녕하세요. 프로 선수들의 자산관리사 김규태 프로입니다.
뭐
아, 반갑습니다. 프로 선수들의 자산관리사.
네, 자산관리사.
네.
자산관리사.
네, 그래서 퍼팅은 돈이다라는 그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요즘 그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코트에 나가서 플레이를 하실 때 이 concede가 야박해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네.
그래서 요새 아마추어 분들이 퍼팅 그리고 숏 게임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다고 하는데,
네.
음.
제가 오늘 그 concede를 못 받았을 때 숏퍼팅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한 아주 좋은 연습 방법, 팁을 가져왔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준비한 건 되게 간단한데 실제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주로 네, 사용하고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음. 어.
그래서 이게 실제 프로 선수들이 실제 이 연습 방법을 하고 있고, 그다음 저도 이제 한국 투어 프로 선수들하고 이제 일을 할 때 이 연습 방법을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오.
네.
그래서 아마 효과가 엄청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어, 간단합니다. 방법은 그 저도 맨몸으로 먼저 좀 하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 그립, 제가 이제
음.
기도 그립.
맨몸으로 선수들한테 이제 이 연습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퍼터가 필요 없으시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본인의 퍼팅 셋업을 네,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손은 최대한 늘어뜨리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뭐 풀스윙 할 때도 이 어깨, 이 승모에 이제 조금 긴장도가 풀려야지 아래쪽 헤드 움직임을 잘 느끼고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퍼터에서도 위에 승모, 어깨에는 힘이 최대한 빠져서 이 손끝의 무게를 느끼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음.
그렇게 무게감을 느끼고 나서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두 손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네, 두 손을 기도하듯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기도하듯이 모아주실 때 이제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두 팔을 이렇게 쭉 뻗은 상태로 모아, 모아주시는 게
음.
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네, 모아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듯이 이렇게 보면 제 두 엄지 손톱이 보입니다. 네,
네.
음.
이 두 엄지 손톱이 보이는데 지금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네.
연습 스트로크를 하는데 이 두 엄지가 손톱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면을 보고 움직이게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네일이 이 손톱이 스트로크 중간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거나 왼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네,
음.
음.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고 빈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되게 간단하죠?
오.
네, 이 되게 간단한데 효과가 엄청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두 손을 기도하듯이 마주 대는 것부터가 일단 정렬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프로 선수들이 방송에서 뭐 이제 중계에 나올 때 어깨에 이렇게 손을 올리고 어깨를 이제 조절, 조정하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실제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두 손을 가볍게 그립 잡기 전에 양손을 기도하듯이 모으고요.
음. 네, 맞아요.
어깨를 한 번씩 툭툭 털어주는 동작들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루틴처럼 하는 건데 어깨의 긴장도 풀기도 하고 좌우 정렬이 조금 더 타겟 방향하고 잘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동작이라 정렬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제가 오늘 얘기하는 포인트는 이 두 손의 엄지가 스트로크
음.
음.
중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정면을 바라보고 움직이는 거.
같은 곳을 바라봐라.
네.
아.
그래서 제가 요거를 그립을, 클럽을 잡고 좀 보여드리면, 실제 클럽을 잡고도 처음에 연습하실 때 한 오 분 정도는 요렇게 기도하듯이
네. 아. 네.
어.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제가 기도하듯이 잡으면 엄지 손톱이 보이죠?
아하.
네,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해서 네, 스트로크를 합니다.
네. 어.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정확하게
어.
손목을 쓰거나.
보셨어요. 그래서 손목을 이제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물론 긴 거리의 퍼팅들은 뭐 자연스럽게 손목 움직임이 나와서 이제 리듬감도 좀 유지하고 큰 스윙을 하지만, 이 숏퍼팅, 이 일에서 뭐 이 미터 정도 되는 숏퍼팅은 이 손목을 최대한 사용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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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않고 엄지가 정면을 바라보고 다녀야 됩니다.
음. 요것만 신경 써도 스트로크가 크게
아.
네.
뭐, 네.
그렇죠. 벗어날 일은 없겠네요.
벗어날 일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유가 있는데, 우리 이 열 개의 손가락 중에 클럽 페이스를 느끼는 손가락이 유일하게 엄지손가락입니다.
어.
네, 클럽
아.
아.
페이스를 느낄 수 있고요.
네.
다른 손가락들로 클럽 페이스를 조절하지 않습니다.
예.
그냥 클럽을 붙잡고 있고 클럽을 지지하는 역할만 하고요.
그쵸.
이
음.
그쵸.
두 엄지 손가락이 클럽 페이스를 조절하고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립, 퍼터 그립의 이제 면을 보면 앞쪽이 이렇게 편편하죠.
아. 네.
네.
그리고 뭐 넓은 그립, 얇은 그립 이렇게 있는데, 이 그립의 이 편편한 면에 엄지손가락을 예쁘게 대놓고 그 면을 온전히 느끼셔야지 클럽 페이스를 잘 컨트롤 하실 수
아.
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한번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연스윙 이렇게 두 엄지가 정면을 보고 다니게끔 네, 연스윙도 좀 많이 해보시고요. 실제 공을 치셔도 됩니다.
음.
그 느낌을 그대로 본인이 원래 잡는 그 그립으로 그대로 잡고 엄지손가락을 느끼셔야 돼요.
유지해주면서
네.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면을 바라보고 공을 치시면 됩니다.
네. 정면을 어.
네, 되게 간단합니다.
아.
네.
네.
이제 많이들 물어보세요. 제가 이 레슨을 하면 어, 그럼 그립을 어떻게 잡는 게 뭐 유리하냐, 선호하는 그립이 있냐라고 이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정그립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 뭐 몇몇 선수들은 이 두 엄지손가락 이렇게 포개서 잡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네.
예, 이런 스타일의 이제 그립들이 있고, 그다음 두 엄지가 이렇게 나란히 두고 있는 이 그립이 있는데, 정그립에서
네.
네.
저는 이렇게 나란히 두고 있는 거를 좀 추천합니다.
어, 얼핏 보면 배구
네.
어.
네.
리시브 동작 할 때 그 손 모양이랑 좀 비슷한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잡고, 아, 그럼
네.
어.
그래서 그립의 면을 네, 느끼기가 더 쉬운 거죠.
훨씬 이 엄지손톱이, 네, 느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그러네요.
아.
조금은 굵은 그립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예.
음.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각이 좋은 선수들, 타, 뭐 대표적으로 타이거 우즈 선수는 그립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약간은 걸쳐지는데 그만큼 얇은 그립을 쓰고 있고
음.
음.
클럽 손을 굉장히 이제 잘하는 선수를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량이 아무래도 적고 이제 감, 감을 익힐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좀 두 손을 그립의 면을 좀 굵게도 쓰시고 나란히 잡으셔서 이 두 엄지가 얌전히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을 좀 하고 이제 실제 코스 나가서 해보시면 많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와, 저는 지금 김규태 프로 얘기해 주신 대로 퍼터의 헤드도 뭐 일반 블레이드형도 있고 mallet형도 있고
와. 그쵸.
네.
다양한 헤드 모양도 있듯이 그립도 마찬가지일 텐데
네. 그립도 마찬가지인데.
그쵸.
이 앞에 정말 플랫한 평평한 그 면을 엄지를 활용해서 클럽 페이스의 면의 움직임을 느껴라.
네. 네. 네.
이거는 어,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네, 네. 이게 굉장히 간단하지만 효과가 확실한 레슨이어서
정말요.
네.
네, 제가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니, 정말 손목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 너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복잡하잖아요. 똑바로 빼서 똑바로 쳐야 된다라는 이, 아.
저는 항상 손목을 써요. 퍼팅할 때. 예, 그때그때 다 달라요, 구질이.
네.
<laughs> 어,
진짜 이렇게 하면 이 두 팔하고 클럽의 그 협응, 이제 조화롭게 움직이는 거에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 리듬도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키포인트로 오늘 말씀드린 손목을 네, 쓰지 않고 두 엄지가
엄지가 한 곳을 바라보게.
네, 한 곳을 바라보고
음,
오.
가게끔. 네. 그래서 이제 이 면을 느끼는 게 중요하고, 이제 뭐 여성분들은 네일도 많이 하시죠, 네일 아트.
네.
그래서 엄지손가락 반짝반짝 빛나는 거 계속 보고 네, 이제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아,
여기다 뭐 긴 걸 하나 달아야겠어요, 이렇게.
네. 아, 어, 좋습니다.
그 절대 안 벗어나게. <laughs> 좋은데요?
네, 네. 뭐 실제로 엄지 손톱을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훈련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네.
네, 이제 주시하면서 내 손톱을 이제 손톱이 처음부터 끝까지 움직이지 않게끔 하시는 것도 이제 연습 방법의 하나라고 고요.
음.
그다음 내 눈을 감고 내 몸을 느끼는 거죠. 손가락이 이제
어.
어.
돌아가는지 돌아가지 않는지 이제 느끼면서 좌우로 흔들어 보고 그 느낌을 그대로 네, 공에다 옮기시면 됩니다.
눈 감으니까 어려워요.
어.
눈 감으니까 네, 네, 조금 더 예민하게 느껴지시죠?
네. 네, 맞아요.
네.
아.
되게 집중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선수들한테 이제 훈련할 때 인지라는 단어를 많이 네, 얘기를 합니다.
인지. 네.
그래서 내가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내 퍼팅 라인이 어디고 내가 어딜 바라보고 있는지 인지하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엄지손톱을 보고 하라는 이유도 그렇고, 그 다음에 눈을 감고 하라는 이유도 그렇고, 다 이 엄지손톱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인지하기 위해서 그런 훈련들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많이 해보시면 도움 돼요. 그래서 하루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매일 네, 좋은 퍼팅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숏퍼팅 많이 안 놓치시면 그만큼 어프로치도 편해지고
어.
그렇죠.
그쵸.
그 다음 롱퍼팅도 네, 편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당장 오늘 해야겠어요, 오늘부터.
지금 말씀해 주신 이 퍼팅 레슨은 이 숏퍼팅, 짧은 거리일
네.
네.
때인데
네.
네.
혹시 아, 좀 애매한 중장거리 때도 유용한 팁이 있을까요?
네. 그 중장거리를 이제 많이, 많이 성공하고 싶으시면 저는 그린 리딩하고 속도 조절에 더 집중을 하라고 네, 얘기를 합니다.
아,
네.
네.
거기서는 뭐 공을 똑바로 스타트 시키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이 짧은 이 스트로크, 발에서 발 정도 되는 이
예.
네.
안쪽에서의 이 헤드 움직임이 안정되면요, 스윙이 커져도 그 구간만큼은 이제 컨트롤이 잘 되면 네, 안정성은 이제 충분히 확보가 돼서 리딩하고 속도에 조금 더 집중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어,
네.
아.
일반적으로 퍼팅에서 어떤 미스샷이 나오게 됐을 때는 앞서 김규태 프로 말씀하신 대로 인지를 하고 퍼팅의 브레이크나 거리감 이런 거를 다 눈으로 확인을 하잖아요.
네. 네, 인지하죠. 네.
그리고 나서 보통 실행 단계에 들어갔을 때 이 클럽 면이 정타가 되지 않고 약간은 좀 잘못 맞는다거나 이렇게 나오는 미스샷이 투어 프로 선수들에게도 거의 대부분의 미스 퍼팅 아닌가요?
네. 네. 어, 네, 맞습니다. 그 제가 그래서 요즘에 지금 레슨에 포커싱을 좀 두고 있는 부분이 눈하고 발입니다.
네.
발. 네,
눈하고 발이요.
눈하고 발.
눈하고 발. 네, 그래서 눈으로 인지를 해야 되고요.
어,
경사, 그 다음에 잔디의 색깔, 뭐 잔디의 길이, 뭐 이런 것들을 인지, 인지를 하고요.
네.
그래서 퍼팅 라인을 하나를 우리가 찾고 나면 정타, 그 다음에 이제 공을 가운데 맞추는 게 중요한데,
음.
음,
이 무게중심이 미세하게 흔들리면 이제 퍼터 시계추 움직임이라는 얘기를 이제 많이 하죠.
네네.
네.
이렇게 흔드는데 요 위에 잡고 있는 손이 돌면 얘네들은 팔자로 돌고 네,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무게중심을 잘 컨트롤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네.
그래서 그 무게중심을 저희가 머리로도 이제 많이를 얘기하지만
어.
네.
결국에는 이 발, 지면하고 맞닿고 있는 이 발이 안정성이 높으면 머리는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네, 네.
아.
어.
그래서 눈하고 발, 네.
그렇다면 앞서 비거리 레슨 해주셨던 김종필 프로님의 그 레슨과 지금 퍼팅 레슨을 해주고 있는 김규태 프로의 레슨의 공통분모는 일단은 하체
네.
발이죠.
발.
쪽 발이에요.
네, 네.
네.
와.
네, 중요합니다.
그걸 느끼는 것부터 해야 되고.
네.
네, 중, 지면 발, 반력이라 가지고
어.
어.
중심이 발, 발에 있으면 다 안정된
하체.
네.
어.
스윙, 그 다음에 안정된 퍼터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오늘 촬영 오시, 오시기 전에 두 분이 합을 맞추고 오신 건가요?
어.
아니면은?
아, 아닙니다.
전혀 얼굴도 못 보고 왔어요.
아닙니다. 네, 네.
아.
<laughs>
차도, 차도 따로 타고 왔어요.
아, 정말요?
아, 각자 차로. 그럼 이따가 촬영 끝나면 따로 가시는 거예요?
네, 빠를 레슨하러 가야지.
네, 네.
어, 아, 또 레슨하러 또 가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각자 자기 분야로 가야지.
아.
어, 알겠습니다.
아.
김규태 프로. 그러면 혹시 최근에 어, 지금 투어 프로, 현역 프로 중에 이 부분을 퍼팅 레슨을 좀 잡아준 적이 있다, 이런 거 한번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최근에 이제 새로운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랑 이제 어, 이제 어제, 어제 처음 왔어요.
네. 어,
그래서 유명한 프로인데 레슨을 이제 분석을 하고 얘기를 하다가 낮게 낮게 다니라는 얘기를 많이들, 저도 그렇게
예. 그렇죠.
낮게, 낮게.
배우고 자랐고 많이들 하세요.
네.
이제 투어 프로 선수들 낮게 낮게 다니려고 하는데 그 낮게 낮게를 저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낮게
아, 어떤
음.
낮게가 그러니까 그 마-, 맞는 표현입니다.
면에서요?
낮게 낮게가 맞는 표현인데 이 퍼터 헤드랑 몸에 이 반지름이 있죠.
네.
이
네.
네.
길이가 있는데 이 길이를 벗어나면서까지 낮게 하는 선수들이
아,
아.
많습니다.
네.
어, 바로 끄덕이셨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시계추 움직임이라 이 하나의 반지름을 축으로 헤드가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는데
그렇죠. 음.
네.
네.
이거를 낮게 낮게라는 그 이미지가 백스윙 때 이렇게 클럽을 몸에서
이렇게 하게 되지. 아, 맞아요.
음,
떨어뜨리게 되거든요.
아,
음.
그러면 클럽이 낮게 있죠.
네.
네.
그러면 우리가 공을 치기 위해서 반대로 들어 올려야 됩니다.
들어 올리죠.
그렇죠.
그래서 헤드업이 오히려 더 많이 나와요.
맞아요.
낮게 낮게 하면.
아, 정타율이
아,
네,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오히려 백스윙이 이 반지름이 유지가 되고 몸이 회전하면 그립 끝이 백스윙 때 올라가고 클럽이 이렇게 바이킹 놀이기구처럼
음.
네네.
뒤집어지거든요. 제가 백스윙이 높으면 그만큼 이 위치 에너지, 이 무게를 더 떨어뜨리는 힘으로 공을 칠 수 있게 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낮게 낮게 하는 그게 틀린 건 아닙니다.
어.
근데 대신 자기가 갖고 있는 이 반지름에 최대한으로 그냥 갖고 있는 거지 그
벗어나지 않게. 음.
네.
이상을 벗어나면서 떨어졌다가 들어 올리고 다시 뭐 낮게 하고 요러, 요, 이렇게까지 과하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아,
어.
부분을 최근에 네, 포인트로 좀 잡고 얘기를 네, 했었습니다.
네.
네.
와, 어, 좋습니다.
어.
네. 자, 김종필 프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어.
솔직히 왜 많은 제자들 퍼팅 레슨도 하시잖아요.
그쵸.
김종필 프로님 퍼팅 레슨이 좋은가요? 아니면은 김규태 프로의 퍼팅 레슨이 더 좋은가요?
어, 저는 그 시대에 맞춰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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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기준 참, 상당히 제가 잘 가르치고 있다고 여태까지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말했던 그 낮게 내는 거,
네네. 어.
네네.
그걸 많이 강조하는 사람인데요.
예.
지금, 어, 김규태 프로의 그 새로운
어.
네.
그 자기의 그, 어, 몸 높이에서 움직이면서 야- 낮게 해야지 그 이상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안 되는 거는 오늘 저도 오늘 한 수 되게 배웠는데요.
네. 어. 와, 결국엔 최고의 스승님인 아버지께 골프에 대한 모든 것을 물려받았는데 청출어람이 바로 여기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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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